Polylang plugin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olylang plugin은 다국어 지원 plugin인데요. 웹페이지를 만들 때 메뉴에서 언어를 전환을 하게 되면 그 해당 언어로 전환이 되는 그런 switcher를 만들 수 있는 plugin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위처와 그 다음에 그 해당 페이지까지 연결해주는 plugin입니다. 일단 plugin을 설치하기 위해서 plugin으로 가시고 plugin 추가, Polylang을 검색합니다. 이게 앵무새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이천팔백 건의 리뷰가 있는 이 plugin인데요. 클릭하시고 활성화시켜 주세요. 저는 기본적으로 한번 설치를 했기 때문에 활성화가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은 설치 후에 활성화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language를 선택하면 되는데요. 여기에 보시면은 저는 기본적으로 한국어를 설치를 할 거기 때문에 네, 한국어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Add New Language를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 두 번째, 본인이 추가하고 싶은 언어들을 선택을 하면 되는데요. 저는 일단 중국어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어 Add New Language. 됐죠? 이 상태에서 Continue를 클릭합니다. 이 부분은 이제 영상이라든지 이미지라든지 캡션 등이 필요할 때, 캡션 등이 이제 설명 같은 거 필요할 때 그 부분도 번역할 것이냐라는 건데요. 이건 저희는 패스하고 Continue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아까 허락 가시면은 필요하신 분은 이 버튼을 켜시고 넘어가시면 돼요. 이 부분은 현재 여러분들 언어가 선택되어 있지 않는 콘텐츠들을 어떤 언어로 선택할 것인지에 대한 설정인데요. 이것도 그냥 그대로 두시고 Continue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Return to the Dashboard. 나머지는 뭐 프로에 대한 설명이라든지 추가 설명에 관련된 건데요. 저희는 대시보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보시면 일단 한번 제가 첫 화면으로 가볼게요. 아무런 변화가 없죠. 근데 모양에 가셔서 메뉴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를 가게 되면 지금 현재 원래 기본적으로는 이제 메뉴 아래 뭐 주메뉴라든지 등등에 대한 것만 있는데요. 현재는 footer의 메뉴에 한국어, 中文, 그러니까 중국어, 한국어, 中文 이런 식으로 중국어, 한국어가 번갈아 가면서 메뉴에 생기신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페이지로 가볼까요? 페이지 또한 아마 여러분들이 이걸 설치하기 전에는 이러한 국가 표시가 안 되어 있었을 거예요. 근데 현재는 국가 표시가 되어 걸 보실 수가 있죠. 이거는 지금 현재 한국어 페이지에서 보여지는 페이지라는 뜻입니다. 지금 중국어에는 보이지 않고 있죠. 그렇다면은 아까 메뉴에도 한국어, 중국어가 생겼고 지금 현재 페이지에도 한국어, 중국어가 생겼습니다. 그렇다는 건 페이지를 각각 메뉴에, 중국어는 중국어 메뉴에, 한국어는 한국어 메뉴에 설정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자, 모양이 오셔서 메뉴로 와주세요. 그리고 현재 저희는 지금 제 블로그를 리셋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런 메뉴 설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보면은 한국어, 중국어 메뉴 선택이 번갈아 가면서 되어 있는데요. 메뉴 이름을 메인하고 저는 케이알 한국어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제트에이치 해서 중국어 메뉴도 하나 더 추가를 할게요. 메뉴 만들기에서 메인 제트에이치 중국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편집할 메뉴 선택에 메인 케이알과 메인 제트에이치가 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일단 메인 메뉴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여기에는 모든 페이지가 다 보이, 자동으로 모든 페이지가 다 보이도록 설정이 되어 있어서 현재 메뉴에는 모든 페이지가 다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일단 다시 메뉴로 오신 후에 저희는 메인 케이알부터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메인 케이알로 되어 있고요. 이 상태에서 페이지를 한번 추가해 볼까요? 페이지를 에이아이 코딩 페이지 추가하고 플러그인 페이지를 추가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Language Switcher라는 메뉴가 추가되어 있는데요. 이 language를 선택하신 후에 Add to menu를 하게 되면은 저희가 흔히 그 메뉴에 있는 언어 변환 스위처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뭐 이름만 보이게 할 것인지 아니면 국기도 보이게 할 것인지 그리고 드롭다운 방식으로 할 것인지 등등에 대한 설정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강제로 첫 번째 페이지로 가게 할 것인지 등등에 대한 거. 이상 요 네 개만 저는 선택을 할게요. 여러분들은 원하시는 거 선택하셔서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얘는 header 메뉴 일 한국어, 모바일 메뉴 한국어, header 메뉴 이 한국어와 관련된 거에는 모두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됐죠? 두 번째 지금 보면은 중국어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중국어 페이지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 Language Switcher를 클릭을 하고 Language Switcher도 아까랑 마찬가지로 한 네 개 선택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중국어로 만든 페이지가 없기 때문에 어, 중국어로 만든 페이지가 없기 때문에 이 스위처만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메뉴를 저장을 할게요. 위치 관리에 가서 지금 현재 한국어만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중, 음, 중국어도 마찬가지로 요 지금 설정 메인 케이알처럼 설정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위치 관리에 가셔서 중국어는 main 제트에이치, 중국어는 main 제트에이치, 중국어는 제 main 제트에이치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까 여기에서 설정하셔도 되고요. 여기에서 보면은 다 다시 설정이 되어 있죠. 이렇게 여기에 선택하셔도 되고 위치 관리에 하셔, 가셔서 설정하셔도 됩니다. 한번 볼게요. 아까랑 메뉴가 달라졌죠? 현재 제가 아까 설정했던 에이아이 코딩과 플러그인이라는 메뉴가 올라 설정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옆에 스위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한국어로 되어 있고 아래 중국어가 보이는데요. 중국어로 클릭을 하게 되면은 모든 페이지가 중국어, 지금 여기 보면 설명도 중국어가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 메뉴가 한국어랑 다르잖아요. 아까 한국어 메뉴는 설정했는데 중국어 메뉴는 스위처만 설정을 했기 때문에 아무런 메뉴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만약에 본인이 이제 중국어 페이지를 만들겠다라고 한다면은 페이지 가셔서 현재 뭐 에이아이 코딩이라는 페이지가 있으면 이 페이지에 대해서도 똑같이 저희 복제 플러그인 설치했잖아요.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친구를 중국어로, 중국어 이름이니까 중국어로 설정을 할게요. 공개. 그러면 이 에이아이 코딩과 똑같은 페이지가 이제 중국어로 발행이 되었고 이 페이지를 메뉴에 가셔서 중국어의 페이지 메뉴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해 볼까요? 이 상태에서 중국어로 하게 되면 이렇게 중국어 메뉴에서만 이런 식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어 이 페이지에는 아무것도 저희가 만들어 놓은 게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게 맞겠죠? 그런데 지금 보시면 한국어 메인 페이지에는 이렇게 글이 먼저 나오죠. 메인 페이지에. 근데 중국어 메인 페이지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준비되어 있으면 문장을 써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지금 제 홈페이지 같은 경우, 제 웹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어, 사용자 정의에서 사용자 정의에서 홈페이지 설정이 최신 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최신 글, 내가 작성한 글들을 메인 화면에 불러오도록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한국어 버전에서는 이제 한국어 메인 글이 불러오기 된 거겠죠. 그렇다면 중국어에서도 중국어 글이 불러오기 되도록 작성을 하면 됩니다. 이건 작성을 하면 되는 부분이라서요. 작성을 할 때는 이 Polylang의 장점은 일단 똑같이 복사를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건데요. 글로 한번 가볼게요. 바이브 코딩이라는 글이 작성이 되어 있어요. 한국어로 되어 있죠. 이 글을 한번 들어가서 자, 글에서 보시면 아래에 language 선택이 있거든요. 현재 한국어로 되어 있는 이 language를 중국어 쪽으로 글로 작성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목이랑 똑같이 번역된 내용을 작성해 주시고 편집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지금 보면 썸네일도 똑같이 복사가 됐거든요. 그래서 모든 것이 다 복사가 된 그 똑같이 페이지 내용을 빼고 제외한 어, 썸네일이라든지 설정이 똑같이 복사가 된 것이 중국어 페이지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저희가 에이아이로 번역한 내용을 한번 넣어볼게요. 간단하게 짧게 내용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글 카테고리도 추가, 카테고리 추가하셔서 관련 카테고리 선택하시고 공개 하게 되면은 현재 이제 한국어랑 중국어 버전, 한국어 페이지와 또 중국어 페이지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볼까요? 이 상태에서 한국어, 중국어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사용자 정의가 최신글 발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똑같은 레이아웃으로 중국어 글이 보여지게 됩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중국어로 설정이 되어 있는 페이지이기 때문에 한국어 글은 보이지 않고 중국어 글만 보이죠. 다시 한국어로 가시면 한국어로 설정된 한국어 글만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국가의 페이지 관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제 메인 화면은 어, 정적인 페이지가 아니라 최신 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최신에 작성한 글들이 이렇게 보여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설정이 비교적 쉬운 편이에요. 이때는 이제 다른 걸 디자인 생각하지 않고 설정된 글들만 이렇게 불러오게 하면 되기 때문에 스위처 설치를 할 때 비교적 사용이 쉬운 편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대부분은 지금 정적인 페이지를 아마 메인 페이지로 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예를 들면 사용자 정의 가셔서 사용자 정의 가셔서 지금 현재 이 테마는 블록시라는 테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조금 낯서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테마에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홈페이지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두 홈페이지 설정 가시고, 그다음에 최신, 저는 최신 글로 되어 있는데 이걸 정적 페이지로 한번 해볼게요.
정적 페이지에서는 현재 제가 지금 메인 케이알 페이지를 메인 페이지로 한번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개를 하게 되면은 볼까요? 캐시 삭제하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정적인 페이지가 메인 페이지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근데 막 중국어 쪽에 가게 되면 중국어는 여전히 최신글로 되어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수정을 하면 되냐? 메뉴에 가셔서 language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이 language가 바로 그 Polylang switcher거든요. 여기에 보시면은 상단에 너는 반드시 중국어 중문으로 된 메인 페이지를 만들어야 한다라는 안내문이 떠 있죠. 여기서 중원을 클릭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이제 여러분들 언어로 된 선택한 걸 음, 클릭하도록 되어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저는 이 안내창이 뜨는데요. 이게 지금 Polylang auto 번역기를 제가 한번 설치해 봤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뜨는 걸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안 뜰 가능성이, 여러분들은 설치 안 하셨기 때문에 아마 안 뜰 겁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과 함께 똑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language 중국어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중국어를 한번 작성하도록 할게요. 이미지는 똑같이 이미지. 제가 이미지는 이미지로 안 하고 갤러리로 안 하고 커버로 했거든요. 그래서 커버로 설정을 하고 제목은 메인 점 페이지 이렇게 설정을 하게 되면 지금 중국어로 되어 있는 이 화면 보이시나요? 제가 한번 한국어 가볼게요. 한국어는 한국어로 보이고 중국어 이렇게 삭제. 그쵸? 지금 한국어는 한국어 정적인 페이지로 보이고 중국어는 중국어 정적인 메인 페이지로 보입니다. 지금 이 친구는 전체 화면으로 되어 있는데 아까 이렇게 전체 넓이로 설정을 하셔야지 한국어, 한국어 버전과 똑같은 설정일 거예요. 다시 캐시 삭제하고 한국어 버전에서 메인 화면 보이고요. 중국어 버전에서도 메인 화면이 보입니다. 번역된 것처럼 보이죠? 잘 이렇게 이제 자동 번역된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자녀, 자동 번역된 건 아니고 제가 번역된 내용을 같은 페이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겁니다. 어쨌든 이 Polylang Switcher의 장점은 각자의 언어로 페이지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다국어를 이런 식으로 비록 자동 번역은 아니지만 이렇게 관리를 할 수 있다라는 점 확인하시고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리고 제가 아까 잠깐 보여드렸던 이 Polylang 요 자동 번역 시스템이거든요. 이건 자동 번역 시스템인데 플러그인 추가 가셔서 Polylang이라고 검색하시고 내려와서 쭉 보시면은 AutoPoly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요거 설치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별 리뷰가 아홉 개밖에 안 돼서 제가 조금 의심이 되기는 하는데 일단은 최근 업데이트가 일 주 전이기 때문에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지금 AutoPoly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뭐 에이아이 세팅, 에이피아이 키를 넣도록 되어 있는데 저는 에이피아이 키는 넣지 않고, 넣지 않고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 추가, 일단 글을 한번 써볼게요. 바이브 코딩과 코드 생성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그 둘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작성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이제 에이아이가 작성을 해줬고, 제목이 너무 크네요. 크기 좀 줄이고, 됐죠? 음, 대충 이렇게 저장을 하고 글에 에이아이 코딩으로 카테고리 하고 일단 한국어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한국어로 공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잠깐 대표 이미지 설정 한번 해볼까요? 대표 이미지. 대표 이미지 한번 설정해보고, 네, 됐죠? 다음에 저장, 다시 저장하고, 음, 이것을 플러스 이제 중국어 버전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중국어 페이지를 플러스해서 같은 글쓰기를 한번 플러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안내창이 하나 떴어요. 이게 이제 AutoPoly 안내창이거든요. 그래서 중국어로 번역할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한, 어, 안내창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yes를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에서 지금 저희는 어떠한 에이피아이 키를 넣지 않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다 프로 기능이고요. 지금 보면 요 두 개 위에 있는 것만 무료 기능이거든요. 일단 저는 가장 위에 있는 버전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한국어, 중국어로 번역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중국어로 번역해 주세요. 그래서 번역을 합니다.
됐나요? 됐죠? 그 상태에서 업로드 컨, update content를 하게 되면은 제가 작성했던 한국어 버전이 이렇게 중국어 버전으로 기계 번역됩니다. 자, 여기에서 기계 번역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류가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한번 검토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글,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국어 페이지니까요. 중국어 한 다음에 공개 하도록 할게요. 그렇게 되면 이제 한국어, 중국어 똑같은 게 생겼고요. 이게 제목이 완전 엉망이네요. 그쵸? 저장할게요. 이 상태에서 일단 한국어 에이아이 코딩 가게 되면 제가 이제 저희 콘텐츠뷰 같은 이제 블로그 보기 기능을 넣어서 카테고리별로 글 불러오기 하는 거 있죠. 지금 저는 설정이 잘못, <laughs> 설정이 제 맘대로 안 돼 있어요. 이 이미지 크기가 맞아야 되는데 안 맞고 길이도 안 맞죠. 어쨌든 이제 글이 올라와 있어서 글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 상태에서 중국어로 한번 가볼게요. 중국어도 메인 화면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카테고리, 아, 이건 카테고리 설정을 안 했죠. 그렇다면은 여기도 이 카테고리 설정을 해야 되겠네요. 지금 이 페이지는 복사가 되어 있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글이 안 보일 거예요. 그렇다면 이걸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보면은 페이지, 지금 요 페이지였죠. 요거 페이지인데 가서 보시면은 이게 지금 카테고리가 한국어 카테고리로 되어 있는 에이아이 코딩으로 되어 있잖아요. 얘 말고 중국어 카테고리 한번 추가해 볼까요? 이렇게 지금 저 분명히 바꿨는데 가볼게요. 중국어 버전 가서 안 보이죠? 이거는 캐시라든지 아니면 반응이 느려서 그런 걸 수도 있거든요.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제가 뭐 하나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는 그 다른 브라우저를 한번 켜보세요. 저는 지금 제가 크롬으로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엣지를 한번 가져와 봤고요. 엣지에 지금 적용된 거 화면 보여드릴게요. 메인 화면 제대로 나오고 있고 지금 글도 제대로 불러오게 됐어요. 한국어 버전은 됐고 중국어 버전 한번 해볼게요. 중국어 버전도 마찬가지로 메인 화면 제대로 보이고 있고요. 어, 글도 제대로 불러오게 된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이 페이지를 제가 한국어 페이지를 복사해서 썼기 때문에 지금 기본적인 설정이 한국어랑 같은 설정, 예를 들면 제목 막 파란색, 뭐 썸네일 이렇게 보이는 것들, 이런 거 한국어랑 지금 같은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Polylang은 한국어로 쭉 만들고 다 만들고 나서 중국어로 혹은 다른 언어로 그 페이지를 복사하겠어, 복사해서 쓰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Polylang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